저거 할게요라고 도발합니다. 이동호 미친 거 아닙니까? 김기훈 지금 이렇게 퍼펙트하게 이겼는데 심프훈입니다.
Go get your shovel, and we'll dig a deep hole to bury the castle, bury the castle. Go get your shovel, and we'll dig a deep hole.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한시진영이 김기훈 선수인데요. 김기훈 한시, 자, 이동호는 다섯 시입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 보통 패기가 아닙니다. 야, 김기훈에게 지금 이런 도발을 하는 거는 어떠한 이유 때문에 왜 이렇게 아마추어들이 자꾸 랜덤으로 그 깝치려는지 모르겠네요. 물론 이긴다면은 제 말은 취소하겠습니다. 사회봉사주의 스티커 감사하고요. 경기는 한번 지켜봐야겠죠, 지금. 네. 자, 어쨌든 이번 경기, 그리고 여러분들 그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어, 네이버에 아이스타 피씨몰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예, 현재 십오 차 스타 랭킹전을 후원하는 아이스타 피씨몰, 아이스타 피씨몰이라고 검색을 해야 돼요. 예, 그리고 바로 가기 들어오시면은 이벤트 게시판 있습니다. 뭐 컴퓨터 신품, 인텔, 중고 에이엠디, 중고 여러가지 판매를 하는 컴퓨터 사이트고요. 예, 여기 이벤트 게시판인데 누가 우승할 것 같은지, 예, 여기 아이스타 피씨몰 소닉 십오 차 스타 랭킹 우승자는 이라는 글이 있는데, 어, 황효진이라는 사람이 어, 개인적으로 소닉이 우승할 것 같다고. 어, 뭐야? 아니, 나 참가도 안 하는데 내가 진짜 우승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써놓은 건가? 되게 제 팬인가 보네요, 황효진. 예, 어, 되게 좋으신 분이 이렇게 또 댓글을 달았는데, 여러분들 아이스타 피씨몰 많은 분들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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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신발팜 점 컴 씨오 점 케이알이나 컴으로 들어오시면은, 예, 뭐 네이버나 다음 네이트에 어, 신발팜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는 뭐 나이키 신상품 루나글라이드 파이브부터 오니츠카 타이거, 뉴발란스, 아디다스 여러가지 들어와 있고, 현재 랜덤 박스 이 주년 이벤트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신발팜 로고 옆에 있는 신발팜 랜덤 박스 이벤트라는 이 박스를 누르시면은 어, 현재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예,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지금 만원에 판매 구매를 했을 때 나이키, 뉴발란스, 아디다스, 오니츠카 타이거, 리복 그 플러스 오천 원 마일리지 또는 삼 단 우산 신발끈 방수팩 패션 양말 플러스 오천 원 신발팜 마일리지가 지급이 되는 이벤트인데, 어, 뭐 정말 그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당첨됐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여기 보시면은 뭐 많은 분들이 구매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예, 뭐 랜덤 박스 당첨 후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는 뭐 깡이 나왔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많은 글들이 그 쓰고 계신데요. 랜덤 박스, 여러분들 랜덤 박스 수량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예, 많은 분들, 예, 신발팜 오셔가지고 랜덤 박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신발팜의 메인에 보시면 신발팜 로고 옆에 공지사항 보시면요. 공지사항 누르시면 어, 여기 신발팜과 함께할 오프라인 가맹점을 모집합니다라는 글이 있습니다. 어, 이 글을 누르시고 이 내용을 이제 쭉 보시면은 신발팜 온라인 투자자, 예, 그리고 오프라인 가맹점 입점을 문의하고, 아, 그 제휴를 받고 있는데요. 예, 온라인 혹시라도 뭐 신발팜에 투자하고 싶으신 분 또는 오프라인 가맹점 입점, 예, 뭐 소액부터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여기 예, 제휴 게시판 보시고 가맹점 입점 제휴 문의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probe 한기 지금 또 아, 돌고 있는데 저글링은 probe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자, 이번 경기에서 이동호가 저그를 선택을 했는데 만약 김기훈을 저그로 이, 그 잡아준다면은 진짜 이거는 이동호 난리 나는 거예요. 예, 광고 좀 작작해라 이러는데 어, 뭐 광고는 적절하게 들어가야, 예, 제가 쉬는 타임 없이 바로바로 경기를 진행하는 거는, 예, 광고도 하고, 예, 게임도 빨리빨리 볼 수 있게끔, 예, 광고라는 건 있어야 됩니다. 아, 나 이 새끼 스타일 사라는 거야. 신발 광고하는 거야. 씨발 존나게 빡칠라네 개씨발. 아, 죄송합니다. 예, 개씨발아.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서 중요한 건 lair tech 올라가고 있고, 자, overlord로 상황을 다 보고 있습니다. 예, 자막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김기훈은 어, 한시가 뭐 한시로 했는데? 예, 김기훈 선수는 한시가 맞고요. 예, 한시가 맞는데 지금 자막이 약간 이상하게 보일 겁니다. 이동호 선수는 저그로 선택을 했죠. 예. 자, 어쨌든 그러면서 지금 probe 한기 들어오는데 저글링이, 자, probe 따라갑니다. Probe 또 들어와요. 또 들어와요. Lair tech. 자, 타고 있는 거 또 보고 있고, probe 잡히고 zealot 한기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예, zealot 한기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네. 자, 어쨌든 zealot 한기 내려오고 있는데 일곱 시 앞마당 멀티 쪽에 자, 내려가고 있는 zealot. 김기훈 선수가 상대방이 저그로 도발한 데서 봐주면서 할 선수 아닙니다. 예, 봐주면서 할 선수 아니에요 지금. 네. 자, 저글링 네 기. 자, 이동하고 있죠. 지금 저글링 네 기 이동하고 있는데, 자, zealot 한 기가 자, 일곱 시 앞마당 쪽으로 들어옵니다 지금. 자, 압박주로 갑니다. 압박주로. 자, 이러면서 지금 드론들은 돌리고 있고, 저글링 네 기가 자, zealot 한 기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네. 자, 이러면서 지금 zealot 두 기가량이 있는데 저글링들로 자, 이거를 또 자, 깔끔하게 막아줘야 될 텐데요 이동호. 자, 이동호가 원래 terran 유저인데 저그를 선택해서 김기훈을 도발하고 있는 건데요 지금. 자, zealot으로 드론 두 기까지 사냥을 합니다. 이러면서 한 마리 probe 한 마리가 내려가다가 예, 다시 그 위치를 바꾸네요. 이러면서 저글링들로 막아주고, 예, 발업까지 되어 있습니다. 발업까지 되어 있는데, 자, probe들도 그대로 빼고 있어요. 무리하게끔 zealot이 계속 내려갈 필요가 없는 게 발업이 됐기 때문에 이제 corsair로 정찰하면서 overlord를 괴롭힐 준비를 해야겠죠. 김, 어, 김기훈 선수. 네, 자, 이러면서 저글링들이 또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서 spire까지 올라가고 있는, 자, 이동호 선수 대 corsair 내려오죠 지금. 자, corsair 내려옵니다. 내려와요. corsair 내려오고 있고, 자, 이러면서 이동호 선수는 자, 아마 two hatchery 지금 펼치고 있는 상황인데, 타락천사님께서 예, 별풍상의 팬클럽까지 감사드리고요. 자, 이러면서 hatchery 하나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일곱 시 쪽에 멀티를 또 가져가려는 모습인데, 자, 어쨌든 뭐 그러면서 예, 미네랄 뒤에 pylon 또 짓고, 자, corsair 또 내려가요. corsair 또 내려가면서 templar archive까지 올라가고 있는, 자, 김기훈 선수입니다. 김기훈이 사실 그 팔 차 스타리그에서도 또는 뭐 이벤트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이는 선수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예, 김기훈 선수가 충분히 그, 어, 뭔가 protoss에서 한방 그 보여줄 만한 그런 실력을 가진 선수가 김기훈이고, 그와 반면 아직 뭐 좋은 성적이라던가 예, 뭐 경험 부족이 조금 있는, 예, 아마추어 이동호인데, 이동호가 어쨌든 이런 그 저그를 선택했다라는 점은 김기훈에게 굉장히 큰 도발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 소닉 플러스 몽은 홍규님께서 별풍상에 감사합니다. 자, corsair 두 개인데요. 지금 corsair 세 개까지 모이고 있고요. 자, 저글링도 올라가는데 scourge들도 자, 올라가는 상황에 zealot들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zealot들 내려올라오기 시작해요 지금. 자, scourge들도 지금 dark templar 내려오는 거, 예, 흐물흐물거리는 거 확인이 되죠? 자, 확인되는데 corsair 현재 세 개고요. 자, corsair들. 자, 내 와이프 이름이 효진이다. 내 와이프 볼 때마다 소닉 면석 떠올라. 어떻게 할 거냐? 내 결혼 생활. <laughs> 아, 그게 뭐야? 자, 그래서 corsair들로 overlord 때리면서 spore 하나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자, corsair 네 개. 이러면서 overlord 한 개 잡고요. 이동호 커 overlord 두 개까지 잡히고요. 세 개까지 잡힐 수 있습니다. 마닝님 특강이 감사합니다. 자, dark 두 마리고요 지금. 자, 그래서 포지 업그레이드까지 돌아가면서 zealot 한 개와 corsair 한 개 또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네. 자, corsair. 이러면서 일곱 시 쪽 이동호 선수 그래도 에, 저그가 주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저그하는 그 초반 에, 운영 때의 그런 심티와 그런 경기력은 보여주고 있습니다가 아니라 spore가 아직 완성 안 됐구나. 아, 이건 커요. spore 이제 완성되고 있죠. Spore. 에, 이제 완성되고 있어요 spore가. 아, 그래도 overlord가 나옵니다. 어, 이거 큰일 날 뻔했어요. 예. 자, spore가 이제 완성되고 있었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지금 dark 한 마리는 일곱 시로 들어가는데, 아, 들어갑니다. 근데 overlord가 있어요. Overlord 있어요. 예, 저는 빨리 와서 막아줘야지, 그는. 그러면서 zealot 한기 들어가려도 잡히고요. 자, zealot 한기 또 들어가려는 건 무리고, 자, dark 한 마리는 저글링 한기 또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도 dark가 들어와서, 예, overlord를 피해서 나름의 그, 어, 예, 컨트롤을 또 펼쳐 보이고 있는, 자, 이동호 선수고요. 소니카트 홍규님 백우선 시바라! 시발개 감사합니다. 예, 아, 시발개인데 시바라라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예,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자, 이러면서 지금 히드라리스크들이 이제 출발하기 시작했는데 드론들까지 뽑아주고 적절히 이러면서 corsair들 내려오고 있습니다. dark 한 마리는 예, 그냥 잡히네요. 자, 찐는 올킬님께서 해설 진짜 못하네 라고 얘기하는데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더블유, 아, 브이엠님 스티커 스무 개 감사하고요. 자, 이러면서 지금 corsair로 scourge를 잡아주기 시작하는데 잡아줍니다. 자, corsair들 공일업된 corsair들 많이 내려왔죠. 많이 내려왔습니다. 많이 내려왔고, 자, overlord attack을 해주기 시작하는데 zergling도 올라갑니다. 이러면서 corsair들은 자, overlord 계속 사냥하고 있죠, 지금. 네. 자, corsair들 이러면서 뭐 김기훈은 무난하게 에, 저그를 상대하는 그 정말 저그 입장에서 어, 근데 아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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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칸 zealot 두 개가량 있습니다. cannon 한 개까지 아칸 살아. 아이고 아이고 이런 빼야죠. zergling들은 예, 빼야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lurker 두 개까지 준비하면서 어찌됐든 corsair들은 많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 많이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히드라 네 개. 자, 이러면서 아칸 한 개까지 있는데 지금 zealot들은 자 들어갑니다. lurker 아직 나오기 전이고 김기훈의 타이밍 공일업된 키 타이밍이기 때문에 자 lurker 나오자마자 zealot에 감싸여가지고 잡힐 수 있어요. 하지만 sunken이 계속 어택 공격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lurker lurker 어 bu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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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했습니다. burrow 했어요. Burrow. 아, 아칸의 splash damage로 lurker를 잡아내 김기훈. 야, 빠릿빠릿한 컨트롤로 lurker를 잡아내고 zealot은 막히는 분위기입니다 김기훈. 야, 그래도 빠릿빠릿한 이런 어, 컨트롤은 좋았어요 김기훈. 이러면 zealot 또 내려오고 있고요. 멈추지 않는 zealot들은 계속 내려옵니다 지금. 자, zealot들로 압박을 계속 주고 있죠. 어떤 분이 아칸으로 lurker 잡는 거 보고 버그 아니냐고 그러는데 에, 네 얼굴이 버그다 이 새끼야. 자, zealot들 그러면서 corsair까지 있고요 지금. spore까지 지금 만들어져 있지만 zealot으로 김기훈 선수가 계속 괴롭히고 있어요 지금 계속. 자, zealot 계속 괴롭히고 주고 있죠. zergling과 드론 잡아주고 있고요 지금. 자, 그럼 zealot들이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적절하게 하는데요. 적절하게 지금. 예. 확실히 그 이동호가 저그를 선택한 거는 조금 아쉬운. 예, 뭔가 그 뭐 이동호가 김기훈을 무시한 게 아니라 protoss에 자신이 있어가지고 경기를 하기 전에 종족을 바꾼 거 맞는데 뭔가 모르게 지금 예, 김기훈이 퍼펙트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느낌이. 자, 이러면 zealot들로 가스가 깨고요. 자, 이러면서 지금 hive tech 올라가고 있는 이동호 선수입니다. lurker 한 게 있습니다 지금.
일곱 시까지 zealot과 corsair들 내려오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추천 숫자가 너무 적습니다. 예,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예, 추천 숫자가 너무 적은데 추천 안 누르시면은 다음날 아침이라서 세면대 세수하고 거울 봤는데 나랑 똑같아진다. 자, 여러분 sunken 하나 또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zealot 이러면서 셔틀까지 내려오고 있죠. 이번에는 이번에는 자, 셔틀 drop을 하고 있습니다. sunken 아직 없고요. 일곱 시 쪽. 자, 여러분 지금 셔틀이, 자, zealot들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떨어지기 시작하고, 자, 빨빨 막으러 가야죠. 지금 반응은 합니다. 그래도 이동호. 예. 드론 한 개는 풀립을 뜯어먹고 있었는데요. 자, 풀립 뜯어먹는 드론 잡고 본진 안에 lurker 한 기 burrow하는 이동호예요. 그래도 자, zealot들로 zergling과 드론도 잡아내면서 이동호도 그래도 최선을 다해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zealot이 와서 또 lurker 한 기를 잡아줍니다. 순식간에 dragoon들과 high templar 나오기 시작하는 에, 김기훈 선수인데요. 이제 김기훈은 이러면서 세 시나 열두 시 멀티 먹고, 에, 자원 캘 만큼 또 어, 가스까지 캐줘야 에, 계속적으로 또 싸움을 계속할 수 있는 거죠 지금. 자, 이러면서 지금 또 zealot과 아칸인데요. 지금 lurker들이 있고요. 지금 자, 들어가려 그러는데 들어가려 그러는데 자, lurker 두 개예요. lurker 두 개. 이러면서 지금 또 lurker 한 개 잡아주고요. 예, zealot과 아칸 scourge들이 있지만 뭐 중요한 거는 세 시 멀티까지 또 올라가면서 dragoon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dragoon들. 예, 게이트 뭐 많은, 예, 게이트 많은 곳에서 dragoon들이 이제 쭉쭉쭉 나오기 시작하는데, 어, 김기훈 선수의 이 이제 다음 러쉬를 이동호가 어떻게 막냐인데, 중요한 건 그래도 hive가 완성이 됐고 업그레이드는 현재 방일업이라는 겁니다. 방일업 지금. 네. 자, 우선 뭐 지금 dragoon, 에, 그러면서 지금 high templar까지 내려오기 시작하는 김기훈 선수입니다. 김기훈. 뭐 김기훈이 사실 그 어, 저그전도 깔끔하다, 뭐 저는 약간 자신이 없어 할 뿐이지 깔끔한 그런 게임들을 많이 보여줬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자, 어찌됐든 김기훈이 이번 경기를 이기면은 어, 다음 경기, 예, 다음 경기는 그 승자조에서 서현수 점프로 테란과 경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동호 선수는 지영훈 선수가, 지영훈 선수와 패자조를 하게 되고요. 네, 이러면서 지금 dragoon들이 지금 또 zealot과 함께 high templar 내려오는데요, 지금. 자, dragoon이 두드려 봤는데 한 개는 그냥 잡히고요. corsair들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자, corsair들 내려오기 시작하죠. 미확인이라 뜨는 거는 예, 다시 결제를 하셔야 됩니다. 예. 자, 여러분 zergling들인데 dragoon과 아칸, 네, zealot들로 깔끔하게 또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자, cannon까지 또 올라오고 있고요. 자, 셔틀까지 또 내려오고 있는데요. 지금 zealot과 dragoon들.
자, 여러분 sunken 깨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오고 있어요. 자, 병력도 들어오고 있죠, 지금. 이동호 선수 뭐 거의 계속 방어만 하고 있는 시점인데, 자, 이러면서 들어가 보려고 해서 zealot들이 막아주고 있고, 이쪽에는 셔틀로 high templar storm까지 뿌리고, corsair로는 아 scourge들을 사냥해주고 있습니다. 예, 앞마당 쪽에 온 이 예, 옵저버로 다 시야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앞마당 쪽 다 깨고 있는데요. high templar 또 떨어지고 storm 또 뿌려지기 시작하는 예, 김기훈의 셔틀입니다. 이러면서 overlord를 사냥하는 또 corsair들인데, 자, dragoon과 zealot 그리고 high templar들까지 있기 때문에 storm이 뭐 한 두 방 정도만 들어가도 한 방 들어가고요, 한 방 들어가고요, 또 한 방 들어가고요. 이거는 dragoon과 zealot, 그러면서 뒤에 병력들 이거는 지 나올 가능성이 높죠. 예. 자, 이거는 지금 zealot과 dragoon들이 지지가 나옵니다. 지지가 나와요. 자, 이러면서 김기훈 선수가 어찌됐든 예, 이렇게 되면은 승자조로 하고, 진 선수, 이동호 선수는 지영훈 선수와 예, 지영훈 선수와 패자조 경기를 하게 됩니다. 예, 뭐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또 나왔는데, 어, 우선은 뭐 김기훈 선수, 서현수 선수 승자조 경기 갈게요. 자, 승자조 경기, 자, 어떤 경기 나올지 뭐 굉장히 재밌는 매치가 나오고 있네요. 계속.